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편지라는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를 감독한 반지수라고 합니다. 먼저 Indie-AniFest에 상영하게 돼서 영광이고 감사드리고요. 어, 이 뮤직비디오는 창의인재 동반 사업을 통해서 싱어송라이터인 백아님을 만나서 같이 연결되면서 제작을 하게 된 애니메이션이고요. 음, 뮤직비디오는 고등학생 소년, 소녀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어요. 어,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소녀가 첫사랑에 빠지면서 그 마음을 표현하고 싶은데 서투르고 또 이제 친구 사이마저 틀어질까봐 결국에는 고백을 하지 못하는 내용이고요. 대신에 그 마음을 편지로 써내려가는 그런 내용입니다. 음, 그런 미성숙한 모습들, 그런 시절의 모습들을 누군가가 아름답게 기억하고 있고 또 그 시절이 굉장히 순수하게 기억되고 남아있다라는 거를 보여줌으로써 그때를, 그런 시절을 긍정하고자 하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이고요. 저도 이 애니메이션이 저의 첫 작품이거든요. 처음 만들어본 애니메이션이라서 영상에 나오는 소녀처럼 굉장히 서투르고 힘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하고 의미 있는 그런 작업이었습니다. 이런 내용을 기억하시고 감상을 하신다면 조금 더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